할렐루야. 동부교회 성경통독 챌린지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 우리는 계속해서 선지서의 말씀을 읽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내용이 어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읽으시기 쉽지는 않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더라도 완독의 목표를 두시고 인내하면서 끝까지 읽으시면 귀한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 우리는 대선지서의 마지막 성경이라고 할 수 있는 다니엘서와 소선지서의 첫 번째 책이라고 할 수 있는 호세아서의 말씀을 읽게 될 겁니다. 우선 다니엘서의 저자인 다니엘이라는 인물은 주전 605년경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그 당시 소년들 중에 한 명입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다니엘과 같이 총명한 소년들을 데려다가 교육을 시키고 관직에 등용시키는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다니엘은 포로의 신분에도 불구하고 총리의 자리까지 올랐던 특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니엘서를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에서 6장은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교만한 느부갓네살 왕과 벨사살 왕을 낮추시는 사건들이 나오게 되죠. 반면에 7에서 12장은 세상 나라들에 대한 환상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교만한 세상 나라의 왕들을 낮추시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이런 내용을 종합하면 다니엘서는 세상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보여주면서 동시에 세상 왕들의 핍박에 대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믿음의 승리를 보여주는 귀한 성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땅의 모든 나라와 권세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고 왕 되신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면서 이 땅에서 고난과 핍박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이 풀무불 속에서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심지어 사자굴에 갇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틀어막아 자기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메시지가 다니엘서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말씀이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곧바로 호세아서로 넘어가겠습니다. 호세아서는 호세아 선지자와 간음하는 아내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드러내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성경입니다. 호세아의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음행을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호세아가 몇 번이고 값을 치르고 아내를 다시 데려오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모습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값을 치르면서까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예표하는 장면이기도 하죠. 그래서 호세아서 6장 1절의 유명한 성경 구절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허물이 많아도 우리를 사랑으로 용서하시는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그 속에서 우리가 죄사함의 은총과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호세아서를 읽으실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한 주간 다니엘서와 호세아서 말씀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